안녕하세요, 푼시입니다. 오늘은 조경을 전공으로 준비하는 예비 신입생들과 조경학과에 대해 궁금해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조경학과에서 배우는 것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저는 03학번으로 2010년에 졸업을 했으니 이미 졸업한 지 10년이나 지났고, 최근 코로나 시국으로 인해 많은 강의가 온라인으로 이루어지고 있어서 현재 수업 진행 방식과 형식 등이 많이 다를 것으로 예상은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수업을 진행하는지 소개하는 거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고, 어떠한 것들을 배우는지 그걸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전부터 몇 번 말씀드렸던 것이지만 조경이라는 학문은 너무나 다양한 분야의 내용을 배우기에 학교마다 다르고 가르치는 교수님마다 내용이 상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하는 것이 모든 사람에게 맞춰진 사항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큰 방향성은 같거나 비슷할 테니 일단 제가 졸업한 학교에서 실제로 어떠한 것들을 배웠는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경학과에서 배우는 유형을 좀 크게 분류해 보자면 이 조경기사 과목을 참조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확인할 수 있는 조경기사 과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조경사, 조경계획, 조경설계, 조경식재, 조경시공구조학, 조경관리론을 필기로 배우고 실기로는 조경설계 및 시공실무를 배우죠. 이게 필기와 실기로 나뉘는데 실제 실기의 내용은 필기의 이론적 내용을 실현하는 것이기에 필기의 6과목 안에 포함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조경학과에서 배우는 대부분의 과목들은 다 저 6가지 유형에 속하는 내용을 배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제가 다녔던 전북대학교 조경학과의 커리큘럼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올해부터 다시 바뀌는 것으로 알고 있지만 현재까지 올라와 있는 커리큘럼은 제가 배웠던 내용들과 비슷한 것 같으니 이걸로 대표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학교 그리고 10년 전의 내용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대부분의 학교가 그러겠지만 1학년 1학기는 전공 수업을 안 하거나 한두 과목만 해요. 신입생 때는 적응도 해야 되고 하니 전공 수업보다는 교양 수업을 듣게 됩니다. 저희 전북대학교도 이렇게 1학년 2학기 때부터 전공 수업을 듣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죠. 각 학기마다 6개에서 7개 정도의 과목들이 개설되고 있어요. 제가 기억하기로 한 학기에 15에서 18학점 정도 이수해야 되는데 이걸 다 이수한다면 졸업할 때까지 조경 과목만 공부하다 끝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전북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각 학기에 한두 과목은 전공 필수라고 해서 조경학과 학생이라면 무조건 들어야 됐어요. 이수를 못하면 졸업을 못하게 해놨고, 그리고 나머지 과목은 전공 선택이라고 해서 본인이 선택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4년을 다 이수한 뒤에 총 전공 학점을 채우게 되면 졸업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으로 돼 있어요. 한 이 중에 절반 이상 이수하면 되었던 걸로 기억해요. 나머지는 본인의 관심 분야, 타 전공 수업도 듣고 교양도 듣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아까 조경기사에 6과목이 있었죠. 조경사, 조경계획, 조경설계, 식재, 시공구조학, 관리론. 이 6가지의 큰 유형을 배우기 위해서 세부 내용을 배분하여서 수업을 진행하는데, 대부분 조경학과 학생들이 가장 많이 투자하는 것은 조경설계 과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게 전북대학교 커리큘럼만 보시더라도 2학년 1학기 때 정원 설계, 그리고 2학기 때 생태조경 설계, 그리고 3학년 1학기 때 지형 설계, 3학년 2학기 때 도시조경 설계, 그리고 4학년 1학기 때 졸업 설계, 이런 식으로 대부분의 학기에 설계 과목이 있고, 이러한 과목들이 학생들이 공부하는 시간 중 절반 이상을 차지하게 돼요. 그 이후로는 일단 개인이 수행하건 팀 작업을 하건 설계라는 것은 어떠한 공간을 새롭게 설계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론적인 공부 및 창의적인 고민도 많이 해야 되고, 교수님과의 체크 횟수도 많으며 발표 준비도 해야 합니다. 어떠한 작품을 만들고 성과물을 내놓는 것이기에 아무래도 이론만 공부해서 시험을 치르는 다른 과목들과는 다르게 시간 투자를 많이 하게 됩니다. 이것도 물론 학교마다 다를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 6가지의 과목이 조경사를 제외하고는 결국 어떠한 공간 등을 계획하고 설계하고 식재하고 시공하고 관리하는 일련의 하나의 과정으로 볼 수 있기에, 어떻게 보면 나머지 과목들에서 배운 이론이나 기술들이 설계에 활용되는 경우가 많아 교수님들도 그렇고 학생들도 결국 설계 과목에 공을 들이고 집중을 하게 되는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6가지 큰 유형의 주제를 배운다는 점, 그리고 설계 스튜디오 수업에 학생들의 대부분의 시간을 투자한다는 점, 이 두 가지 특징을 기억하시고 학기순 과목별로 차례대로 설명을 해볼게요. 먼저 1학년 2학기 커리큘럼을 다시 보시면 동양조경사라는 과목이 있지요. 이 조경사는 조경의 역사를 배우는 건데, 조경의 역사는 서양과 동양의 내용이 매우 달라서 동양조경사와 서양조경사를 따로 배웁니다. 전북대학교 같은 경우는 동양조경사를 1학년 2학기 때 배우고 서양조경사를 2학기 때 배웁니다. 이 과목은 대부분이 이론 수업이고, 이 동양조경사 같은 경우는 한국이 동양이죠. 그래서 조경 사례지 답사를 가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조경식물학 및 실습이라는 수업이 있네요. 이거는 아까 6가지 과목 중에 조경식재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식재를 하기 위해서는 그 재료에 해당하는 식물을 알아야 돼요. 조경에 활용하는 식물들은 어떠한 것들이 있으며 그 식물들의 생태적 특성들에 배웁니다. 그리고 식물원 같은 곳에 답사를 가기도 하고 종이나 과별로 이렇게 조를 짜서 발표 과제를 내주기도 해요. 저희 학교에서는 최종 시험 때 교수님이 나뭇가지와 잎을 뜯어와가지고 번호를 붙이고 그걸 이렇게 돌려가면서 어떤 수목인지 맞추는 그런 시험을 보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조경 표현기법입니다. 이것도 이 6가지 유형 중에 조경 설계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어요. 실제 조경기사 실기에 많이 도움이 되는 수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조경의 도면, 스케치 등 모든 표현기법들을 손으로 직접 그려보는 방법을 배우고 실습을 하게 돼요. 컴퓨터가 발달한 이 시대에 왜 손으로 그려 하겠지만 손으로 그릴 줄 알아야 컴퓨터를 표현할 수 있으니까요. 다음은 조경재료학입니다. 6과목 중에 시공구조학과 설계 쪽에 속하게 되겠죠.
위에 수목학이 식재에 쓰이는 재료인 식물에 대한 것을 공부했다면 이 수업에서는 나머지 시설물 및 포장에 쓰이는 재료들에 대해 공부를 하죠. 조경에 쓰이는 재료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물, 흙, 돌 등의 자연적 재료부터 시멘트, 금속, 유리 등 인공적인 재료까지 아름다운 조경 공간을 만들기 위한 재료들에 대한 공부로 기초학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조경계획론입니다. 당연히 6과목 중 조경계획에 속하고요. 어떠한 공간을 분석하고 구상하고 계획하는 방법론 위주로 배우게 됩니다. 사실 이 계획론은 너무 광범위한 내용이라 1학년 때 따라가기 어려운 점이 있지만 후에 계속 이어지는 설계 수업과 연계돼서 계속 배우게 되고 중요한 계획 과목이기에 1학년 때 수업을 했던 것 같아요. 다음은 환경심리행태론입니다. 6과목 중 계획과 설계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겠네요. 조경 공간을 조성할 때 주이용자가 되는 사람의 행태를 연구하고 공부합니다. 얼마나 오래 그 공간에 머무는지, 아니면 사람이 지나가려면 어느 정도 폭의 동선이 필요한지 등등 실질적인 설계의 근거가 될 수 있는 내용이기에 실제 설계에 적용해보는 그런 시간도 가졌던 것 같아요. 이렇게 1학년 수업이 끝났습니다. 학교마다 틀리겠지만 아무래도 1학년 때는 앞에 소개했던 것처럼 이 6가지 유형의 과목의 기초 이론을 습득할 수 있는 수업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기초 이론이라 쉬울 수도 있지만 오히려 너무 기본에 충실한 범위라서 사람들이 흥미를 느끼기 어려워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1학년을 잘 버틴다면 본인의 적성과 흥미에 맞는 수업들이 이어질 테니 적당히 즐기고 편안한 마음으로 수업에 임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2학년 1학기로 넘어가 볼게요. 일단 1학년 2학기 때 배웠던 조경식물학 실습 1A는 2, 그리고 동양조경사에 의한 서양조경사 이 두 과목을 배웁니다. 식물의 종류가 너무나 많고 식물의 꽃, 잎, 줄기, 형태 등등 다양하게 배워야 하기에 두 학기에 나눠서 배웠던 걸로 기억해요. 수업 내용은 1학년 때 배웠던 이 1번과 비슷했고, 마찬가지로 동양조경사에 의해서 서양조경사인데 고대 이집트부터 현대 유럽과 미국에 대한 이런 조경에 대한 역사를 배우게 되죠. 그리고 드디어 설계 스튜디오인 정원 설계가 나오게 됩니다. 이 설계 과목들의 컨셉은 정말 학교마다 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참고만 하기 바래요. 정원 설계는 개인의 사적인 공간을 다루게 되고 그러다 보니 규모가 작아요. 건축물의 정보를 얻기 위해 건물주를 찾아가고 의견을 들어보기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용하게 되는 사람이 소수에 한정되어 있기에 그 소수의 취향과 특징을 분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앞선 환경심리 행태론과 조경 표현기법 수업 등을 배웠기에 이를 응용하여 설계를 하고 freehand로 성과물을 만들고 모델링도 만들어서 발표를 합니다. 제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freehand로 이렇게 성과물을 작성하고 모델링을 만들고, 그리고 원한다면 이 작품을 실제 건물주에 갖다 주기도 합니다.
공간은 비록 작지만 디테일한 설계를 해야 하기 때문에 꽤나 난이도가 높은 수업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경관생태 디자인론인데 그 경관의 기본적인 요소와 이런 것들을 직접 배우고 실습을 하는 과목으로 알고 있어요. 이건 제가 직접 수강을 하지 않아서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넘어가고, 전산 조경 계획 및 설계는 6과목 중 계획 및 설계에 해당하며 1학년 때 이제 손으로 설계하는 것을 배웠다면 이번에는 컴퓨터를 활용해서 조경 계획 및 설계를 배웁니다. 기본적으로 컴퓨터에 대한 이론 그리고 조경 관련 프로그램을 배우고 익혔어요. 제가 수강할 때 당시는 캐드와 포토샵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측량학 및 실습도 배우게 됩니다. 이 계획과 설계의 기본 베이스를 만들 수 있는 측량에 대해 배우는 건데, 이때 지형 및 레벨, 경사 등등 땅의 형상에 대한 기본적인 것을 먼저 배우고 실제 평판 측량이나 광파 측량을 배우고 실습을 해보며 측량도를 작성하는 것까지 배웁니다. 실외에서의 시간이 많은 축에 속한 수업이었어요. 이렇게 2학년 1학기 과목이 끝났고, 2학년 1학기 때는 1학기 때 배웠던 기초 이론 및 실습들의 연계선상의 수업과 약간 심화하거나 응용되는 수업들이에요. 이때 가장 큰 이슈는 바로 남자 동기들이 군대를 가고 예비역 선배들이 복학하는 시기라는 거죠. 1년간 같이 보낸 남자 동기들과 헤어진 여아구들과 군대에서 갓 전역한 예비역 남아구들의 적절한 긴장감과 양쪽 모두에게 새로운 마음가짐의 대학생활이 되는 시기예요. 역시 적절히 즐기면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2학년 2학기로 넘어가 볼게요. 이제 설계 과목도 한번 해봤고 조경학과 분위기도 어느 정도 적응되고 이제 안정적으로 공부에 매진하는 시기입니다. 실제로 저희 같은 경우도 2학년 2학기 때부터 본격적으로 학교에서 과제나 공부하는 시간이 많아졌던 걸로 기억해요. 첫 번째로 생태조경 설계입니다. 역시 설계 수업으로 조경과 굉장히 접점이 많은 생태를 접목한 설계를 배우게 됩니다. 생태 설계에서는 인간뿐만 아니고 식물과 동물까지 고려한 설계가 필요하겠죠. 다양한 생태적 설계 기법을 배우고 그 대상지를 이용하거나 관리하는 사람들과도 밀접하게 조인하여서 조언을 구하고 설계를 진행합니다. 저는 학교 숲을 대상으로 설계를 했었어요. 이렇게 조를 이뤄서 대안 검토도 하고 이런 식으로 또 freehand로 성과물을 제출했었습니다. 생태 설계니까 이렇게 타겟종도 선정해가지고 타겟종을 위한 서식처도 만들어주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다음은 조경식재 설계론입니다. 6과목 중에 조경식재에 해당하고, 앞서 이 조경식물학 및 실습에서 식물에 대해서 배웠다면 이제 그 식물들을 가지고 어떻게 식재를 해야 되는지 배우게 됩니다. 기능적, 생태적, 미학적 등등 이렇게 식물을 활용하여서 어떠한 식재를 할 수 있는지 배우고 실제 설계에 적용해 보기도 하죠. 그리고 조경 설계론은 6과목 중 조경 설계에 당연히 해당하고, 설계는 영어로 하면 디자인으로 굉장히 주관적이고 창의력을 요구하죠. 그러다 보니 표준이 되는 이론이 없어서 여러 디자이너들의 철학과 언어를 접하고 우수 사례지 등을 검토하며 설계에 대한 다양한 경험을 익히는 수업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조경공학입니다. 6과목 중 시공구조학에 해당해요. 실제 조경공간을 조성하는데 고려해야 할 많은 구조학의 지식들을 배웁니다. 정지설계, 배수설계 등을 배우고 기본 구조역학 등을 배우죠. 수학과 물리와 같은 기초학문을 많이 요하는 수업으로 이에 약하신 분들은 좀 어려울 수 있지만 고등학교 때 그 엄청난 난이도는 아니니까 마음만 먹으면 누구나 따라할 수 있다고 봅니다. 다음 조경 구성론은 6과목 중 조경 설계에 해당해요. 제가 이 수업도 배우지 않아서 정확히 모르겠지만 1학년 때 배운 이 조경 표현기법의 연장선상에 있는 심화 수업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저 조경 표현기법 때는 이제 2D 개념의 평면도와 입면도를 그려봤다면 이때는 이제 3D 개념의 투시도 등을 배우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다음으로 화훼 및 지피식물학입니다. 6과목 중 조경 식재에 해당하고 식재에 들어가는 식물에는 크게 교목, 관목, 지피류로 구분할 수 있어요. 앞서 식물학 시간에서 교목과 관목에 대해 배웠다면 이번에는 저 지피류에 대해 배웁니다. 식물학에서는 교목과 관목의 줄기와 잎 이런 것들을 주로 배우게 되면 지피식물학에서는 아무래도 초화류의 꽃에 대한 내용을 심도 있게 배우게 됩니다. 정말 많은 수종의 초화류 등을 배우게 되고 이 초화류에 대한 개념이 생긴다면 이제 더 이상 머릿속에 잡초라는 말은 사라지게 될 겁니다. 자, 다음 3학년 넘어가 볼게요. 3학년 1학기의 스튜디오 수업은 지형 설계입니다. 지형적 이슈가 될 만한 곳을 대상지로 선정하여 지형이 많이 변화하는 설계를 진행하죠. 앞서 배웠던 측량학, 공학 이런 것들을 활용하여 설계를 하게 됩니다. 좀 더 깊이 있는 이론과 더불어서 설계를 같이 진행했던 것으로 기억하고 아무래도 지형을 많이 다루다 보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캐드를 활용하기 시작합니다. 저는 근린공원 설계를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캐드로 이제 도면 작업도 해보고 지형을 좀 변화시키면서 설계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조경 프로젝트 사례 연구, 이 과목은 조경 설계에 해당하는데 이것도 제가 안 들어서 정확하지 않지만 앞선 조경 설계론의 연장선상으로 주요 조경 프로젝트 사례지를 답사하고 분석하고 리뷰 및 비평의 시간을 가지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조경 시공 설계 및 적사는 6과목 중 조경 시공 구조학에 속하게 됩니다. 시공을 하기 위해서 어떠한 것들이 필요하고 고려해야 하는지 이론적 학습과 함께 돈과 연관되는 수량 산출 및 내역을 배우게 돼요. 실제 사회에 나와서 설계를 하는 많은 사람들이 수행하고 있는 작업을 이렇게 학교에서도 배웁니다. 그리고 조경 법규는 이제 6과목 중 조경사를 빼고 전부 다 들어간다고 볼 수 있겠죠. 제 법규 영상에서 밝혔듯이 너무나도 중요한 수업이지만 역시나 어렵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피하기도 한 수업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때라도 조금이나마 법을 접해야 어느 분야에 진출하더라도 법에 대한 두려움을 조금 사라지고 사회에 진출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이어서 조경미학은 6과목 중 설계에 해당합니다. 설계를 하는데 쉬운 말로 예쁘게 설계하는 게 중요하죠. 그 이쁘다는 것에 대한 이론을 공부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색채, 디자인 원리, 비례와 척도, 다양한 디자인 요소들에 대해 공부하고 경험하는 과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3학년 1학기가 마무리되면 이제 어느 정도 본인이 뭘 좋아하고 싫어하는지, 그리고 뭘 잘하고 못하는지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정립이 될 것이고, 과연 조경이 내가 가야 될 길인지, 간다면 어디로 가야 하는지 이런 고민이 많아지는 시기가 될 겁니다.
다음은 3학년 2학기입니다. 4학년 1학기 때의 졸업작품을 앞둔 마지막 학기로서 사람마다 마음가짐이 다른 학기로 볼 수 있겠죠. 도시조경 설계는 3학년 2학기 때의 설계 스튜디오로서 앞선 설계 수업보다 보통 규모가 큰 대상지를 선정해서 진행을 합니다. 이렇게 미시적이고 창의적인 설계를 요하는 앞선 설계 대상지보다 거시적이고 객관적인 설계가 필요한 대상지를 설계함으로써 졸업작품을 대비한다고 볼 수 있어요. 저는 하굿둑의 친수 공간을 설계했었습니다. 다음 환경조경관리학은 6과목 중 조경관리학으로서 조경 공간이 조성된 후에 어떻게 유지 관리하는지를 배우게 돼요. 요즘은 이 조성보다 관리가 더 중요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아무리 잘 만들어놔도 관리를 못하면 2, 3년 뒤에는 흉물로 변하는 조경 공간을 많이 봤어요. 운영관리, 이용관리, 수목, 시설물 관리 등등을 배우게 됩니다. 다음 환경시설물 설계는 조경 설계와 시공구조학에 속합니다. 조경의 요소로는 시설물들이 많은데 그 시설물, 즉 구조물에 대한 설계를 배워보는 시간이에요. 이것도 제가 수강을 하지 않아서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다음 컴퓨터 그래픽은 조경 계획과 설계에 해당하는 것으로서 2학년 때 전산 수업 때 배운 포토샵을 기본으로 페인트, 스케치업 등 좀 심화된 그래픽 프로그램을 이용한 작업을 배웁니다. 그리고 환경생태학은 조경 계획에 속하고 생태계 전반에 대한 이해와 도시 녹지, 그리고 자연공원 등에 대해서 배웁니다. 생태라는 것만으로 분야가 나뉠 정도로 큰 분야라서 배워야 할 것이 많지만 생태보건기사를 따는 많은 학생들이 조경학과 학생으로 본인의 관심도와 적성에 따라 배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대망의 4학년 1학기입니다. 정말 학교마다 다르겠지만 이 졸업 설계를 잘 수행하기 위해서 앞서 많은 교육을 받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엄청나게 중요도가 높은 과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조를 짜고 지도교수를 정하고 대상지를 선정하고 1월부터 6월까지 대장정을 시작합니다. 설계가 끝나면 보고회, 전시회 등이 열리고 이때 많은 후배 및 지인들이 보게 되고 이 결과물로 많은 공모전에 제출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조 짤 때부터 모든 학생들이 이렇게 긴장을 했던 기억이 나요. 역시나 학교마다 다르겠지만 대부분의 조경학과는 아마 이 졸작의 중요도가 마찬가지로 다 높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저는 새만금을 대상지로 설계를 수행했었어요. 나머지 조경학 세미나와 조경수 관리학 그리고 도시경관론은 사실 잘 기억이 나진 않아요. 다른 학년들에 비해 과목수가 적게 잡혀있는 건 역시 집중해서 졸작이나 열심히 해라는 학교의 의도가 잘 드러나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살짝 기억을 더듬어 보자면 조경수 관리학은 조경관리학에서 식물 쪽으로 좀 더 디테일한 관리 방법을 배웠고 도시경관론은 말 그대로 경관에 대한 기초부터 경관계획까지 배웠던 걸로 기억해요. 사실 둘 다 엄청나게 중요한 수업이죠. 그렇게 어느 정도 수준이 올라온 4학년 때 가르치는 것도 있습니다. 내용도 유익했던 것 같은데 워낙 졸작의 기억이 강해서 그런지 잘 기억이 나질 않아요. 그리고 이제 4학년 2학기입니다. 이제 미래에 대한 현실적 고민을 하며 학교를 다니는 시기예요. 졸작을 무사히 끝내고 대학원을 갈지, 취업을 할지, 탈조경을 할지 등등 정말 많은 고민을 하는 시기입니다. 몇몇 사람들은 고민을 늦추기 위해 휴학을 하기도 해요. 그리고 또 기사를 졸작하느라고 못 따서 또 휴학을 하기도 하고요.
여러모로 학교를 떠날 준비를 하는 시기라서 이별을 앞둔 학생들이 강의실에 앉아 생각에 빠져있는 그런 모습들이 자주 보이는 그런 시기예요. 커리큘럼 보시면 공원녹지 세미나는 도시공원 및 녹지에 관한 수업이고, GIS 환경분석론은 GIS를 통해서 분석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이 GIS는 보통 1학기 때 한 학기에 배우는 게 무리라서 대충 맛보기만 배웠던 기억이 납니다. 휴양공간 계획론과 생태관광론 이 두 개는 이제 각각의 주제에 맞게 이론 교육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아무래도 분위기도 분위기다 보니까 이 4학년 2학기 수업은 좀 널널하다고 볼 수 있어요. 마치 고3 때 수능 끝나고 학교에 나와 있는 그 시기 있죠. 그 분위기랑 좀 비슷합니다. 설 연휴를 맞아서 시간이 좀 남아서 까마득하지만 이제 후배 조경학과 학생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영상을 제작했어요. 앞서 말했듯 조경이라는 분야는 정말 다양하게 많은 것들을 배우기에 학교마다 교수마다 다를 수 있다는 점 다시 말씀드리고, 더불어서 다양한 것들을 배우기에 본인의 성향이 맞는 세부 분야가 있을 거예요. 너무 겁내지 마시고 이러한 것들을 배우는 학과구나 생각하시면서 입학 준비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